2025년 여름 한반도는 관측 사상 유례없는 폭염에 직면했습니다. 5월 21일 서울 기온이 30.8C를 기록하며 118년 만에 가장 빨리 30C 돌파했습니다. 이는 평년 대비 6.2C 높은 수치로 경기 양평에서는 35.2C까지 치솟았습니다. 기상청은 북태평양 고기압의 강한 확장과 열대 서태평양 해수면 온도 상승을 주원인으로 분석했습니다. 2024년 전국 평균 기온 14.5C로 1973년 이후 최고를 기록했으며 2025년 4월 말 기준 해수면 온도는 18.7C로 2024년 대비 0.3C 하락했으나 육상 열팽창 효과로 대기 온도 상승이 가속화되고 있습니다. 500hp의 고도가 평년보다 2040m 상승하며 고층 대기 열돔이 형성됐고 이는 2018년 홍천 41.0C 폭염 당시 메커니즘과 유사합니다. 1994년 28.5일, 2018년 31일이었던 폭염 일수가 2025년 35일로 확대될 전망입니다. 열대야 일수는 20.2일로 2018년 16.5일을 넘어섰으며 서울 밤 최저기온이 25C 이상인 날이 39일로 집계됐습니다. 2024년 대비 2025년 폭염 관련 응급실 방문 환자는 31.4% 증가한 4,856명으로 추정됩니다. 도시 열섬 심화되는 도시 문제. 서울 강남역 일대는 아스팔트 복사열로 인해 주변보다 57C 높은 42C를 기록했습니다. 도시 열섬 효과로 인해 2025년 여름 전력 수요는 105GW로 역대 최대치를 경신했으며 수도권 냉방 에너지 소비량이 30% 증가할 것으로 예상됩니다. 정부는 8,964개 고위험 지역을 지정하고 6만 6천 개 무더위 쉼터를 가동 중입니다. 서울시는 2,825개 냉방시설과 23,325개 우수관 안전망을 추가 설치했으며 3만 7천 명의 재난도우미가 취약층 10일 관리를 시행합니다. 질병관리청은 5월 15일부터 열사병 감시체계를 가동해 517개 의료기관과 실시간 데이터를 공유합니다. 2100년까지 폭염 시즌이 5월부터 9월까지 확대될 것으로 전망됩니다. 2025년 사례는 단순 기상 이변이 아닌 기후 신호등의 적신호로 평가되며 농업 의료 인프라 분야의 체계적 리스크 관리가 국가적 과제로 부상했습니다. 과학계는 이제 폭염은 재난으로 분류되어야 한다고 경고합니다. 더 자세한 날씨 정보는 아래 링크에서 추가로 확인하실 수 있습니다. 감사합니다.